신개념 블록체인 퀴즈쇼 에어드랍 라이브! 안녕하세요, 소연입니다. 이번 주도 어김없이 에어드랍 라이브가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월요병과 춘곤증을 에어드랍 라이브와 함께 이겨내볼까요? 이번 주도 토요일까지 계속 airdrop 해드리니까요. 매일매일 잊지 말고 airdrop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여러분들께 선보일 airdrop 바로 공개할게요. 바로 엘리시아입니다. 엘리시아는 신개념 부동산 자산 지분 투자 플랫폼입니다. ELYSIA 플랫폼은 부동산이라는 모두가 바라는 중요 자산과 투자 수단의 거래에 있어 누구나 참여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하는데요. 거래량을 확장함으로써 모두가 신뢰할 수 있고 또 합리적인 거래를 통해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문제 풀러가 볼까요? 문제 주세요. ELYSIA 플랫폼에서는 소액으로 땡땡땡 투자가 가능한데요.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 부동산, 자동차, 이오스. 퀴즈 초반에 제 말에 집중하셨던 분들이라면 다 맞추셨을 텐데요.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부동산입니다. 엘리시아에서는 커피 한 잔 값으로도 부동산의 지분을 소유할 수 있으며 법적으로 보장되고 언제든지 환매 또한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다음 문제 가볼까요? 문제 주세요. ELYSIA 토큰의 심볼은 무엇일까요? 이티, 이엘, 이와이. 네, 이번 문제는 에어드랍 라이브의 단골 문제인 토큰 심볼을 묻는 문제였죠. 보기가 조금 헷갈렸는데요. 정답은 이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랑 ELYSIA 문제 다 풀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문제 힌트는 ELYSIA 커뮤니티에서 나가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힌트 보신 분들은 거뜬히 다 맞추시더라고요. 에어드랍 라이브 홈에서 힌트 버튼 누르시면 바로 커뮤니티로 연동이 됩니다. 꼭 힌트 확인하시고 내일 정답률 백 퍼센트 기대해볼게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